네, 이곳은 하얏트 리젠시 후아힌 리조트의 조식당입니다. 조식당은 안쪽 좌석이 있고요. 바깥쪽에 이렇게 좌석들이 있습니다. 자, 바닷가가 언뜻 보이고요. 현재 12월 19일인데 12월 19일은 시즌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오늘은 약간 가을 날씨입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식사하기는 약간 무리인 것 같습니다. 열이 많은 분들은 바깥에서 식사가 가능하고요. 하지만 추위 타시는 분들은 바깥에서 식사하기는 무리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조식을 보여드리겠는데요. 5성급 호텔로서 조식의 질은 매우 높습니다. 자, 편한 좌석을 고르셔가지고 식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하얏트 리젠시 후아힌 리조트 조식 뷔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입구에서 체크인을 하게 되고요. 자, 안쪽에 좌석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도 좌석이 있고요. 보통 일찍 오면은 창가 좌석을 골라서 식사하시면 기분 좋게 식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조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하얏트리젠시 후아힌 리조트는 조식이 잘 나옵니다. 그리고 조식 세팅을 너무 잘 해놨습니다. 자, 밥이고요. 요거는 생선하고 파인애플, 야채 같이 해서 새콤달콤 야채 볶음입니다. 자, 요거 역시 야채 볶음인데요. 좋습니다. 이건 파시유죠. 파시유입니다. 자, 이건 국수고요. 국수하고 국수에 넣을 이게 지금 코코넛 밀크를 넣은 스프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같이 고명을 넣습니다. 이건 태국 요리죠. 자, 죽이고요. 죽에 넣을 각종 고명들입니다. 이것도 돼지고기 죽이죠. 이건 빠똥고입니다. 자, 이거는 딤섬입니다. 이 고구마, 옥수수, 어휴, 이것저것 있는데요.
자, 이거는 구운 토마토고요. 자, 이거는 까이양입니다. 닭고기 구운 거고요. 자, 여기는 에그 스테이션입니다. 각종 다양한 오믈렛 요리들을 제공합니다. 자, 소세지고요. 포크 소세지. 자, 베이컨이 두 종류입니다. 촉촉한 베이컨이 있고요. 바싹 구운 베이컨이 있어요. 이거는 무양이고요. 자, 이거는 쌀국수입니다. 쌀국수 코너입니다. 찹쌀밥이고요. 자, 요거는 연어입니다. 살라미고요. 요거는 독일 햄인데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 자, 햄이고 역시 햄의 일종이죠. 자, 솜땀입니다. 솜땀이고요. 자, 요거 소금에 양념한 토마토입니다. 각종 가지, 구운 야채 요리입니다. 자, 브로콜리 샐러드라고 하네요. 김치가 있습니다. 김치.
저기는 냉장 보관한 건데요. 귤 같은 작은 크기의 과일이 있고요. 파파야 요거트 스무디입니다. 각종 다양한 치즈가 있습니다. 버터고요. 사과, 다양한 요구르트입니다. 건강 음료고요. 자, 여기는 바나나, 견과류, 그리고 건조한 건조과일이고요. 시리얼입니다. 캐슈넛, 여기는 해바라기 씨죠. 자, 여기는 다양한 커피, 원두커피 맛볼 수 있고요. 자, 주스입니다. 자, 이렇게 생강과 당근, 과일을 넣은 건강 음료도 제공합니다. 자, 현재 시간은 6시 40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조식 뷔페는 아직 사람이 많지는 않습니다.
네, 여기는 베이커리 파트입니다. 안쪽에 있어가지고 빵이 있는지 몰랐는데 뭔가 허전하다 싶더니만 빵이 없는 거 발견하고서 제가 물어봤더니 안쪽에 있다고 합니다. 여기 놓치기 십상입니다. 자, 빵, 여기 오븐이 있고요. 오븐이 있습니다. 자, 식빵, 다양한 바게트 빵 있고요. 쿠키도 있네요. 자, 여기는 크로와상입니다. 자, 팬케이크 있고요. 와플이 있습니다. 자, 브레드 버터 푸딩이 있고요. 네, 빵도 충분히 제공합니다. 자, 이쪽에는 잼이 있습니다. 다양한 잼이 있고요. 꿀도 있네요. 먹을 거 많습니다. 역시 하얏트리젠시 후아힌입니다.